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200m 60km.
여기. 안녕하세요, 웃고 가족 여러분. 네, 오늘의 게스트는요, 미녀 배우 하영 누나를 한번 골탕을 먹여볼 겁니다. 일단 누나한테 오늘 브이로그 촬영을 하는데 도와달라고 제가 좀 부탁을 했어요. 근데 브이로그를 찍을 거냐? 아니죠. 와이프한테 시도했던 그 자동차 몰카를요, 하영 누나한테 똑같이 시도를 할 겁니다. 그때 하영이 누나의 리액션 굉장히 궁금한데요. 여러분들 그 리액션 영상 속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웃을 준비 되셨습니까? 그럼 지금 바로 웃음거리하러 가시죠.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지금 시간 3시 4분입니다. 하영이 누나는 <laughs> 4시 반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예, 일단 지금 전화해서 최대한 빨리 나오라고 해갖고 화장을 못한 상태에서 불러낼 겁니다. 일단 전화를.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여보세요.
누나 일어났어요?
아, 이제 일어나려고.
<laughs> 아, 많이 피곤한 것 같은데 목소리가.
아, 죽을 것 같아.
빨리 내려와요. 나 도착했어요.
뭐? 지금 몇 시? 야, 4시 반에 만나기로 했잖아. 지금 3시 조금 넘었는데.
아니, 누나 보고 싶어서 빨리 왔어요 그냥.
아, 나 지금, <laughs> 나 아무것도 준비 안 해서 안 씻었어, 지금.
아, 누나 안 씻어도 이뻐. 괜찮아.
아, 뭔 소리야. 나 완전 뚱뚱 부었어, 지금.
아니, 부어도 이쁘다니까 누나.
아, 얘 왜 이래, 진짜. 아, 너 왜 이렇게 일찍 오냐.
누나, 나 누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누나 빨리 내려와요. 거기 알죠? 누나 10분 지나면 이거 주차 단속 지키는 거. 빨리 내려와요. 끊을게요.
아, 나 진짜.
이렇게 해서 지금 누나를 불러냈습니다. 저는 누나네 집 앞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아.
아, 그래도 예쁘게 하고 나왔네.
야, 씨, 얼굴 잿빛으로 나올 수 없잖아.
아, 어제 이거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 죽을 것 같아.
아, 누나, 근데 차에서 아까부터 오는데 계속 꿀렁꿀렁 소리 나가지고.
차에서?
네, 여기 본네트 쪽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귀 대고 소리 한 번 대주면 안 돼? 저 앞쪽에. 예, 귀 대고.
야, 씨, 너 미쳤어, 씨. 야, 씨. 아니, 진짜 쫓아갔잖아, 씨. 야, 사람 다 쳐다보냐, 씨. 야, 씨, 뭐야, 씨. 너 미쳤어, 씨.
타요, 누나 일단 치니까.
야, 씨.
아, 오늘 엄청 추워, 엄청 추워. 창문도 안 닫혀. 이거 봐봐. 누나, 여기 우리 웃거 가족들한테 인사 한번 해줘. 오늘 약간 누나랑 브이로그 찍으려고 그냥.
아, 그래?
어.
안녕하세요. 그러면, 아, 이 꼴 안 되는데.
아유, 뭐. 아니, 그럼 화장 좀 하던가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웃거 가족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서프라이즈 여자 개. 예전 개콘 막내. <laughs> 예전 또 한 번 나와야지. 유민상의 썸. <laughs>
아, 시간이 많이 좋아졌는데, 누나?
현 지상렬 선배님과의 썸을 타고 있는 <laughs> 배우 김하영입니다.
아. 아, 전직 개그맨들 킬러네.
아, 예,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아, 개그맨들 킬러가 됐는지 참.
아, 그러니까, 야, 진짜 오랜만에 보네, 누나.
아, 그래도 브이로그 찍으려면은, 아, 씨, 야, 입술은 발랐는데, 아, 야, 얼굴이, 세상에, 맙소사.
이쁘네.
잿빛이야.
그러면 오늘 오랜만에 만났고 누나 또 배우니까 예쁘게 나와야 되잖아.
<laughs> 아, 그럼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그러니까 내가 누나가 만약에 화장을 할 거면 화장하는 시간을 주고 내가 그 부분 드러내고 화장 다 세팅된 상태에서 그냥 가볍게 그냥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도는 브이로그 그냥 찍을 거예요.
그럼요. 응. 응. 응.
예.
아, 오케이.
그래서 내가 좀 따뜻한 것도 이것도 좀 갖고 왔으니까 이거, 예. 이따가 화장 싹 하고 되시면 돼요.
고마워. 알겠어요.
예, 오케이.
아, 제 잠시 변신 들어가겠습니다.
네. 그냥 오늘 10분 데이트라고. 예.
아, 10분밖에 안 해요?
예, 그냥 가볍게 10분 동안, 말은 10분인데 이제 20분, 이제 누나 화장하는데 10분 걸리니까 그거 드러내야죠, 이제 또.
아, 그럼요.
네.
아, 그럼요.
네. 아, 그 쉐딩.
네, 아이섀도우 해야 돼.
아, 섀도우.
아, 섀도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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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laughs> 잠깐, 잠깐. 어이구, 어이구, 어떡해, 어떡해.
어쩜 나보다 운전 이렇게 못하니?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야, 정말 저 조심해 주세요.
네. 아, 그리고 요거 거울 있으니까 요거 보고 해도 돼요.
아, 네, 네, 네.
편안하게. 네네네.
아, 정말. 아, 그래. 아, 네. 아우, 씨. 아우, 진짜 어제 술 적당히 마셨어요.
아, 술을 마셔도 뭐 화장 안 해도 예쁘네요.
<laughs> 아유.
뭐 기본 깔아가 있으니까.
아우,
요거 이렇게 꽉 잡고 하세요. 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 네네. 아, 네.
네네네.
다리 사이다 놓고.
네, 어차피 제가 다 편집해 드릴 거니까 화장하는 부분 또 배우가 또 이렇게 차에서 화장하는 거는 또 이제 보통은 이제, 예, 그죠, 그죠.
네네. 아, 좀 이쁘게 해야 되는데. 아, 정말.
예.
아,
우리 또 배우 딱 지켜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네.
아, 눈썹도 해야 돼. 아, 할 게 너무 많네요. 머리만, 이빨만 겨우 닦았는데.
<laughs> 네.
닦은 거 맞지? <laughs> 저, 아, 조심해주세요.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정말 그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생명이기 때문에 여자들한테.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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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 잠시만요. 침 묻어서 잠시 한 번만 닦고요.
아, 예. 아, 옷까지 막.
아, 정말 나 진짜, 아우.
아, 그거 침을 발라서 지금 닦는 거예요.
아, 정말. 아.
아유, 화장하시는데 제가 뭐.
이 차.
아, 이게
너 진짜.
공이 튀어나와가지고 이게.
야! 야! 입술이나 한번 좀.
네, 입술 한번 바르시고.
네, 한번 좀.
네.
네. 발라야겠네요.
네, 앞에 우리 초보 운전자 계시니까 천천히 해주니까요.
네. 아, 네.
바르세요.
아, 좀 잘 해주세요.
네, 바르세요. 네. 아, 왜요? 아, 예. 바르세요. 예.
이거 무슨 어디 저기 용인의 레이싱장 온 거 아니죠?
약 400m 앞 60km 위반 과속
아, 아니에요.
확실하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근데 화장 스킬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잠깐만, 20km인가 30km인가?
어머, 아, 이 정도.
아, 60km구나. 예.
아, 정말. 아, 진짜 뭐 이 정도 뭐 입술 따위야.
네. 네. 여기. <laughs> 잠깐만요. 지금 뭐 오바이트가 한 뭉탱이가 나온 거.
아, 나 어제 술도 같이 나온 줄 알았잖아 지금.
잠시만요. 뭐가 한 뭉탱이가 지금 우르르 쏟아졌거든요.
아, 나 진짜.
뭐죠 지금?
아, 나 술이 나오나 봐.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 길을 잘 몰라가지고, 예. 이것도 잘 지켜야 되니까.
저 어제 술이 올라오네요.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아, 이거 미안합니다. 아, 이 동네 개미가 이렇게 많은 거야, 진짜. 아이고, 여기서 이제 또 차를 틀어서. 어?
뭐?
어, 저거 돈 아니야?
어디?
어, 잠깐만.
진짜? 빨리 다른 사람 지나가기 전에.
저기 아까 뭐야, 주차 있죠? 저 뒤에 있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돈.
잠깐만.
만약에 큰 돈이면 누나가 갖고, 작은 돈이면 내가 갖고. 아니, 큰 돈이면 내가 갖고, 작은 돈이면 누나가 가져 이제.
뭐야? 죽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뒤에 있었던 것 같아요, 누나.
어디? 여기.
여기 주차금지 뒤쪽에. 응. 그 뒤에 봐봐, 밑에 쪽에.
미친놈아, 진짜 미쳤어!
다 누나, 다.
나 동네에서 쫓겨나게 생겼네, 씨. 너 때문에, 씨. 아, 깜짝이야, 씨.
아.
야, 뭐, 야, 너 씨, 뻥친 거지? 아, 나 진짜 어이없네.
아. 네, 마지막으로 우리 웃거 가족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웃거 가족 여러분들, 앞으로도 웃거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저도 곧 조만간 복수의 시간이 오지 않을까 <laughs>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좋습니다.
기대해주세요.